예, 오늘의 제목은 네가 부인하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면서 죽을 때까지 수만 가지 경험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 경험들 가운데는 아주 긍정적이고 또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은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즐거운 일들, 행복한 일들, 감사한 일들, 놀라운 일들, 신비로운 경험, 은혜로운 경험, 그런 것들을 우리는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이 부정적인 경험을 만나면서 살아갑니다. 슬픈 일들, 아픈 일, 힘든 일, 속상한 일, 괴로운 경험, 실패 경험 등을 하며 살아갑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는 수많은 좋고 나쁜 부정적인 경험 중에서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운 잊혀지지 않는 경험은 무엇일까? 여러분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나보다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 분명 아주 속상하고 힘들고 어려운 경험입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은 혹시 내가 잘 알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내가 가장 잘 아는 나와 아주 가까운 그 사람이 어느 날 내 앞에서 나를 배신하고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는 그런 것을 경험한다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갈까 하는 것입니다. 배신, 배반, 그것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쓰라린 감정일 것입니다. 십삼 세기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단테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탈, 이탈리아의 문학 거장입니다. 그는 인간의 영혼 세계를 지옥, 연옥, 천국 그렇게 나누어서 자기가 마치 돌아다니면서 경험한 것 같은 그런 형식의 글을 썼습니다. 신곡이죠.
그 중에서 뜨거운 지옥, 가면 안 되는 것, 치가 떨리는 것, 무서운 것, 그 뜨거운 지옥의 가장 밑바닥에는 누가 있을까? 지옥의 가장 뜨거운 곳에 가는 사람은 지옥의 가장 밑바닥에는 배신자가 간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른다고 등을 돌리며 부, 배신하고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시는 그 길에서 많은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육체적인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상상해 볼 뿐이죠. 그러나 그 이전에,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시기 이전에 주님은 제자들로부터 배신, 배반을 당하는 고통을 먼저 경험하셨습니다. 그것도 사랑하는 제자들, 아주 가까운, 누구보다도 제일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배반, 배신을 당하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예수님과 베드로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있기 전에 우리가 있기 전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롯 유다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가롯 유다가 아주 은밀하게 대제사장에게 찾아갔습니다. 예수를 넘겨줄 테니 자기에게 얼마를 주겠냐는 것입니다. 슬픈 흥정이지요. 그것을 하려고 찾아갔습니다. 사탄의 궤계가 가롯 유다의 마음속에서 이미 아주 깊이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롯 유다를 만난 대제사장은 속으로 생각하기를 잘 걸려들었다, 제 발로 걸려 걸어왔구나, 그렇게 했습니다. 흥정은 끝났습니다. 노예를 주고 사고 팔 때 정도의 금액을 주고 삼십 세겔을 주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롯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기회만을 호시탐탐 엿보고 있었습니다. 가롯 유다가 모르게 은밀하게 대제사장을 찾아갔으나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으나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가 자신을 팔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의 마음의 배신감이 얼마나 깊이 쓰라리게 자리 잡았을까요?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예수님은 그 밤에 또 다른 아픈 고통스러운 사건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유월절 만찬을 다 끝내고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오늘 밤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흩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예수님이 가장 필요로 할 때, 옆에 지켜 있어야 할 때, 아니 조그만 양심이나 의리가 신앙적인 것을 떠나서 조그마한 양심이나 의리가 남아있다면 떠나면 안 되는데, 주님은 또다시 배신을 당하고 버림받는 고통을 견디셔야만 했습니다. 제자들이 버리고 떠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coughs> 그래서 우리는 주일에 한 번씩 와서 제가 택한 본문을 여러분들은 읽습니다. 그러죠? 제가 설교하려고 택한 본문이에요. 그거 가지고 신앙생활이 안 됩니다. 죽어도 안 됩니다. 그건 제가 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읽어야 돼요. 여러분이 쭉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통짜로 옵니다. 통짜로. 그게 없이 딸락딸락 공, 이제 은혜 받으시는 거예요. 뭐 은혜 뭐 안 받으실 수도 있지만은 아무튼 다 우리 교회는 은혜 받았다는 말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제가 듣습니다. 네. 뭐 상관없이. 근데 주일에 와서 성경 본문을 읽는 것은 제가 택한 거예요. 제가 같이 나누고 싶어서. 여러분들은 교회가 성경을 읽자고 할 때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연결돼서 뭐래도 하나 남아도 남는 거예요. 연결이 되는 게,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기적을 많이 베푸셨죠. 많이 낫게 해주셨어요. 많이 낫게, 병자를 낫게 해주시고 기적을 많이 베푸셨는데, 복음서의 뒷부분으로 올수록 예수님의 기적은 사라집니다. 없습니다. 더 이상 기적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을 낫게 해주시지 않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의 말씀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게 다 영적으로 아주 귀한 말씀이에요. 이게 사람을 한 사람 낫게 해주시는 것만으로 전달되지 않는 하늘의 보석 같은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에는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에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평상시 제자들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평상시 안 하시던 말씀, 잘 들어보지 못한 말씀, 영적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이 쏟아집니다. 쏟아져. 이것을 다 깨닫지 못하는데 나중에 다 깨닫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래서 베드로가 깨닫게 되지요. 그 중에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언급하시죠. 성령을 언급하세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자들에게 그 중에 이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버려두지 아니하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버려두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떠나시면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어려울까? 내가 떠나면 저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지금까지 같이 이렇게 붙어 다녔는데 내가 떠나면 저들은 홀로 남아 스스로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자신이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겠다. 버려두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저들이 버림받았다고 생각할까 봐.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니까 어머니가 아니고 엄마입니다. 엄마가 가끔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당황하는 모습이 좋았는지 아니면 말을 안 들으니까 혼을 내주시려고 다리 밑에서 자꾸만 주워왔다는 거예요.
여러 번 들었어요. 뭐, 뭐라. 어느 날 밤에는 잠 이불 속에서 생각이 나더라고. 왜 그랬는지, 어디서 주워왔나? 그러면은 그런 생각이, 어느 다리일까? 그런 생각이. 다리에서 주워왔으면 누가 나를 버렸을까? 그런 생각. 눈물이 찔끔 나고. 버렸다. 누가 나를 버렸다. 내가 버림받았다는 현실은 우리의 마음에는 씻을 수 없는 큰 상처를 내고 우리의 영혼에는 쉽게 거두어지지 않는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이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너희들이 버림받은 게 아니야, 내가 너희를 버린 게 아니야, 그런 외로운 고아와 같은 생각이 들지 않도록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는다. 내가 다시 오겠다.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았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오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읽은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버릴 것이라. 너희들이 나를 버릴 것이라. 네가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다른 사람은 그럴지 모르지만 자신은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힘주어서 얘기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불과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무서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가장 힘들 때, 필요로 할 때 그들은 내버려두고 떠났습니다. 버려두고 떠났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말대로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우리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다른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죠. 열심히 정말 하고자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공말 날리는 경우도 많지만 열심히 결심을 하고 다짐을 하지만은 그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면 실망스럽고 그런 나 자신을 보면 부끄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해답은 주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으며 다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복음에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우리는 해답을 찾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없는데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요 당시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말씀하시기를 이렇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아주 신비롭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전생에 일어납니다. 시몬아, 보라. 예수님은 폐부 깊숙이 찾아 들어가실 때는 시몬이라고 불렀어요. 요한복음 이십삼 장에도 그런 것처럼, 이십사 장에 그런 것처럼 베드로야 그렇게 안 부르셨어요. 그래야 깊숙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직분? 직분으로 안 부르셔요. 직분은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의 발판이 되기도 하지만 신앙을 가로막기도 하는 것이 그 직분이에요. 호칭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름을 부르셔요. 우리 이름을. 시몬아, 보라. 어떻게 한다고요? 사탄이 너를 밀까부르듯이 하려고 요구했다. 첫 번째 놀라운 것은 사탄이 밀까부르듯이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여기 젊은이들은 잘, 잘, 잘 모릅니다. 잘 모르, 미안해요. 잘 모른다 그래서. 잘 알지도 모릅니다. 채를 압니까? 채를? 우리는 잘 알아요. 옛날에 추수할 때, 추수할 때 큰 체에다가, 채야 여러 종류가 있지만은, 있, 있지만은 큰 체에다가 거기다 추수한 알곡, 이, 이 밀도 넣고 벼도 넣고 채질합니다. 그걸 까부른다 그렇게 얘기해요. 까불지 마. 그게 그런 뜻이에요. 까불지 마. 아주 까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채를 치는 거예요. 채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왜? 지금이야 그런 일을 가끔은 볼 수 있지만은 채를 그걸 까불면 어떻게 되느냐? 알곡은 까부는 사람 앞으로 들어오고 쭉정이는 날아갑니다. 사탄이 사탄이 사, 베드로하고 제자들을 그 채 위에 놓고 까불면 베드로하고 사탄, 저 제자들은 어느 쪽으로 올까요? 어느 쪽으로? 사탄 쪽으로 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밀까부로 뜻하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려고, 자기 말 듣게 하려고 사탄이 밀가부르듯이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이미 한 사람은 넘어갔습니다. 자꾸 까불면 죽정이가 날아가고 밀이나 벼가 채질하는 사람 쪽으로 모여드는 것처럼 사탄이 제자들을, 베드로와 제자들을 밀가부로 타려고 요구했습니다. 나쁜 생각 쪽으로, 예수를 부인하고 흩어지는 쪽으로, 부인하는 쪽으로, 부정하는 쪽으로, 신앙생활 하지 못하는 쪽으로, 헌신하지 못하게 하는 쪽으로, 신앙의 감사보다는 불평이 더 많은 쪽으로 사탄은 까부는 것입니다. 오도록. 결국 그들이 예수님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고 사탄 쪽으로 기우는 것을 계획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은 주님은 알고 계셨어요. 사탄의 궤계가 있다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두 번째 신비한 것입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돌이킨 후에, 베드로는 돌이킵니다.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는 후에, 우리가 지난달에 베드로 전서를 가지고 읽었던 것처럼 형제를 굳게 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가 넘어지고 그가 사탄에게로 까부러지면 제자들을 다 미혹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믿음이 땅에 떨어지지 않기를, 땅에 떨어져 사라지지 않기를, 짓밟히지 않기를, 자동차의 연료 탱크에서 연료가 다 떨어지듯이 그렇게 떨어지고 없어지지 않기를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베드로에게는 왜 그러면 시몬은 가롯 유다는 아니냐? 베, 이 사탄이 까부는데 왜 가롯 유다는 아니냐? 예수님은 그것을 알려주셨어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는 그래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가롯 유다도 배신하고 베드로도 부인했지만 베드로가 가롯 유다와 다른 것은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다에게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가롯 유다와는 달리 주님을 향한 사랑이 바닥이 남아 있었어요. 믿음이 바닥이 남아 있었어요. 어떨 때는 스스로 욕심 때문에 쓰러지고, 어떨 때는 제자들과 다툼 때문에 실수하고, 어떨 때는 판단력 부족으로 엉뚱한 말을 내뱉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베드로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주님은 그 믿음의 수위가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셨어요. 그래야 사탄을 막아낼 수 있으니까, 그래야 까불리지 않으니까, 그래야 남아있으니까, 그래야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돌아오니까. 결국 이 말씀을 하셨지만 베드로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밤에 사탄에게 끌려가지 않고 통곡하며 회개하며 마침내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깔려있는 믿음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깔려있는 믿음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사탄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내가 결심한 것조차도 잘 실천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내가 뭘 계획한 것조차도 잘 이루어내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베드로가, 주님은 베드로가 흔들릴 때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주님이 우리에게서 확인하는 것은 뭐냐? 그 마음속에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자는 다시 일어섭니다. 다시 일어섭니다. 내가 세상에 다시 올 때 너희 가운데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깔려있는 믿음이라도 있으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가지고 다시 세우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믿음을 보십니다. 사랑하는 마음이죠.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것이 마지막 보루입니다. 탱크에 기름이 채워져 있는 것처럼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그것을 잘 남겨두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마지막 순간까지 남아있는 사랑하는 마음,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믿음, 그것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그 우리 안에 그 믿음을 보시고 일하십니다. 베드로의 앞에서, 베드로에게서 그렇게 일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은 중보자가 되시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고아같이 절대로 버려두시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깔려있는 믿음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크면 더 좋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걸 보고 일으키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중보자로 오셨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신다. 우리가 잘 잃지 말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 간직하고, 신앙은 그거 아닙니까? 믿음 안에서 우리 주님 일으켜 세워주시고 귀하게 살아가는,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결심해도 또 넘어집니다. 다짐을 해도 왜 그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힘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연약하지만 사탄은 우리를 밀 까부르듯이 까불어 유혹합니다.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고 미운 마음 생기게 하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길을 흐리게 만들고 우리를 방황하게 만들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그 줄을 붙잡고 오늘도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자그마한 믿음이라도 남아있으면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붙잡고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부족한 저희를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